기초조사를 하는 과정 중에 어? 이게 제중원 뒤에 있는 건물? 어? 뭐가 나오는 거 아니야? 했는데 그때 때마침 이제 그, 그 뭐 건물의 뭐 기와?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바람에
에너지플러스 서울로 복합개발 담당자였었고요. 사업 추진하는 이제 전반적인 일을 맡았었습니다.
이제 이 빌딩의 전체적인 컨셉이나 이 컨셉에 부합하는 tenant들을 조금 모집하는 일들을 좀 해왔습니다.
건축물의 착공부터 준공까지 총괄하는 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에너지플러스 서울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유소 부지를 개발한 최초의 복합 개발 모델입니다. 상업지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했을 때 수익적인 측면에서도 회사에 도움이 될 수 있었다는 점이 있었고요. 서울역 인근의 지리적 요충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브랜드 홍보 관점에서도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그럼 어떻게 개발할 거냐라는 부분이 저희한테는 좀 되게 중요한 이슈였는데 좀 많은 파트너들을 놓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 와중에 그룹사 내에 GS 리테일이라고는 최적의 파트너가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특히나 상업시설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누구보다 좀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이제 업계에서의 좀 평판이더라고요. 선택을 하게 됐고, 그 GS 리테일 쪽에서도 고맙게도 예, 당 사업을 함께 하는 데 있어서 오케이를 해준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땅이 사대문 안에 있고 지리적 위치 때문에 서울교통공사, 그다음에 문화재 조사, 서울시와의 협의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화재 조사를 할 때 일정이 좀, 좀 지연됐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업이 원래 최초 기획은 한 이 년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이십 년 초반에 공동사업 약정을 하고 거의 이제 작년 십일월에 돼서 최종 사용 승인을 받았으니까 오 년 가까이 좀 흐르게 된 거죠. 토양오염이라든지 문화재 조사, 그리고 이제 지하철 공사와의 협의, 뭐 이런 것들의 과정들이 굉장히 좀 지난하게 좀 오래 걸렸던 면이 있었습니다. 예.
처음 생각한 거는 이 건물을 사람들이 하나의 이제 건물이 아닌 그냥 길로 좀 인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습니다.
서울역 칠공일칠이 바로 앞에 좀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당 건물 같은 경우에는 보행교를 통해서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를 건축 설계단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건물을 설계할 때 저희가 그 서울로 칠공일칠에 있는 녹지를 좀 끌어 모아서 저희 건물에도 그 녹지를 좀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삼 층에는 어떻게 하면 또 서울 시민들을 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하다가 책과 나무들을 좀 배치를 하면서 그런 쉴 수 있는 공간들을 좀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도시 공간, 도시 거실의 공간을 구현하려고 했었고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의 흐름, 이런 것들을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제 이 건물을 인근에는 없는 좀 유니크한 장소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상권들을 분석해보고 트렌드하면서도 좀 특별한 업체들을 찾게 되었습니다. 삼 층에 있는 예를 들어 노티드라던가 사 층에 있는 유방 갑상선 외과, 여성 의원도 들어와 있는데요. 그리고 십삼 층에 어슬서울, 그리고 저희 오피스 전체를 이제 스파크 플러스라는 공유 오피스 업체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스타트업들이나 좀 트렌드를 따라가는 업체들이 많이 들어오는 이런 공유 오피스에 있게 되면은 조금 더 이 저희 에너지 플러스와 부합하는 좀 에너지를 넘치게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입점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우리 건물의 컨셉 자체가 에너지가 넘치는 공간, 차와 사람, 그리고 지역사회에 뭔가 좀 승화시키는 그런 공간의 컨셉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을 고려한 tenanting을 진행을 했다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GS칼텍스도 이브이 전기차 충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우리 에너지플러스 서울로 사업장에는 전기차 충전면이 총 여섯 기가 구축이 되어 있고 단독형의 충전 공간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단순한 전기차 충전소만이 아니라 옆에 이제 비엠더블유 쇼룸에 지금 비엠더블유 카페가 같이 입점을 해 있거든요. GS 차지비가 비엠더블유의 국내 충전 사업을 대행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었고, 그래서 일 층 모빌리티 공간을 비엠더블유의 충전 사업장으로 단순히 임대를 주는 게 아니라 브랜드의 콜라보 공간으로 한번 구현을 해보자. 충전소 뒷면의 백 월에도 비엠더블유의 영상과 그리고 이제 에너지 플러스 영상이 같이 교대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충전을 하는 도중에도 충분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일단은 계열사들이 다양하게 좀 참여해서 지에스만의 좀 브랜딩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례가 그룹사에는 없었으니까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성공했으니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지역사회, 로컬에 좀 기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는 청년들이 요즘에 또 전기차도 많이 이용하잖아요. 전기차 충전해서 충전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약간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좀 의미 있는 사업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러한 사업 모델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직영주유소들 뿐만이 아니라 저희 파트너분들한테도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정말 주유소랑 일반 상업용 시설들이 어우러지는 새로운 주유소 모델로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원하시는 대답을 못 드렸네요.
내가 좀 치고 들어갔는데 아, 안 되네.
땀난다. 땀나요, 땀나요. 어, 진짜 땀나요. 어떡해.
송골송골 맺혔어요.
아.
아.
네.